근데 제가 이거 작가님한테 제가 뭐 얻어먹는 거 없어요, 여러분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이거 개인적으로 너무 괜찮은 것 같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순수한 마음으로 온 거지 얻어먹는 거 없습니다. 맞죠? 안녕하세요. 쥬리에뜨입니다. 요즘 가을 날씨라 제주도는 오름을 다니기가 너무 좋은데요. 제가 평소에 오름 하면 특별히 갖고 싶었던 아이템이 있었어요. 그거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찾으러 갈 겁니다. 아마 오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물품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어떤 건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출발! 저는 지금 제주 시내 안에 있는 사라봉 근처로 왔는데요. 오늘 제가 어디를 왔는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여기입니다. 어디지? 여기죠. 제가 온 곳이 커피 동굴 플랜트.
바쁘시군요.
네, 반갑습니다. 작가님. 잘 지내셨어요?
네.
네.
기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식물을 기르다 보니까 식물과
고맙습니다. 이야.
도착을 했어요. 브라질이에요.
네. <laughs> 제가 오늘 여기를 온 이유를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렸잖아요.
음, 음, 음.
제가 뭐라고 처음에 이제 소개를 했냐면, 이 가을에 오름 가기가 너무 좋은데 제가 꼭 갖고 싶은 아이템이 하나 있어서 그거를 찾으러 왔다.
네. 음, 음.
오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아.
<laughs> 그 아이템이 뭐냐면 지도예요.
<laughs> 음흠.
지도. 손으로 작가님이 그림을 지도를 그려서 오름 위치를 다 일일이 그리신 지도인데, 그거를 되게 딱 보고 그 지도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
음, 음, 음. 아, 그래요?
예. 그 지도가 진짜 혹했어요. 근데 그 지도를 지금 따로 판매를 하시는 게 아니고 책에 부록으로 <laughs> 지금
네. 음. 맞아요. <laughs> 책을 구매해야지 나갈 수.
예, 책에 부록으로 지금 하시는 거잖아요.
아, 아, 아. 네.
그 책이 사실 저희가 예전에 1년 전이에요. 그게 1년 전 요맘때쯤에 제가 소개를 드렸던 오름오름이라는 책이 큰 버전이 있고 작은 버전이 있잖아요.
음. 네.
그 작은 버전을 이번에 개정판으로 내신 거죠.
음. 네네네.
포켓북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음.
네.
네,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
네.
음.
요게 이제 원래 요 사이즈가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개정판을 내시면서 두 종류를 내셨단 말이에요.
음,
그죠?
음.
두 종류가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.
내용은 동일하고요. 표지만 달라요. 그래서 여기 동백꽃이 들어가 있는 거는 제주 에디션.
네. 네.
그러니까 제주도 책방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거고, 지금 원래 이 표지하고 동일한 거는 전국에서 어디서나 구매할 수 있는 거.
아, 그러면 이거에 이제 부록으로 지도가 들어간 걸로 아는데 이 동백꽃 에디션을 사셔야 지도가 같이 딸려온다는 건데, 그러면은 육지에 계신 분들은 그 지도를 구할 방법이 없는 거네요, 현재로선.
네, 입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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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책에 있어요.
어떻게?
책 안에
네.
여기 미니.
<laughs> 책 안에 미니 버전이 있다.
<laughs>
이걸로 이제 만족하셔야 된다. 그죠? <laughs> 이게 이제 큰 버전으로 이제 에디션에 이제 부록으로 주시는 거잖아요.
음, 네.
이 어떤 책방의 그 SNS를 보다 보니까 그 다녀오신 분들이 이 지도에다가 도장을 찍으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근데 여기도 지금 그 도장이 있죠? 아,
동일하게 이번에 이제 트레킹 맵을 제작을 하면서 출판사에서 이 책을 판매하는 곳에 무료로 이제 도장을 비치를 했어요.
네네네. 네. 아, 출판사에서 28군데 책방에 같은 도장을 비치했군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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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, 같은 도장을 비치했어요.
그래서 자기가 갔다 온 곳을 이렇게 도장을 탁탁탁탁 찍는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그거를 뭐 이렇게 벽이나 이런 데 붙여놓으면 저는 그게 너무 좋을 것 같다. 좀 뿌듯하기도 하고 보람되기도 하고. 그죠?
지도를 들고 올까요?
네, 지도. 이제 지도를 보여주세요.
네. <laughs> 네.
저도 실물을 아직 못 봤어요. 사진만 봤어. 아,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지도가 왔어요. 제가 갖고 싶었던 바로 그거.
네, 여기
우와, 이거. 이게 갖고 싶었어요.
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오, 저도 오늘 책 사는 거예요. <laughs> 와, 이게 갖고 싶었어요. 이게 일단 좋은 점은 제 생각에는 한눈에 어느 오름이 어디 있는지를 또 크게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아, 이번에는 어디를 가볼까 이런 좀 목표를 세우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도장 찍는 거에 되게 보람도 좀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이 지도가 너무 이 큰 사이즈로 나오는 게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
네.
제가 도장을 찍을 거예요. 제가 사실 다녀온 데가 몇 군데가 안 돼요. <laughs> 이제 많이 찍을 거예요. <laughs> 제가 일단 갔다 온 곳이 밭돌 오름 정말 인상적이어서, 근데 이 도장 이 오름 위에다 찍을까요?
네.
네, 이렇게. 그렇죠. 아우, 도장도 너무 예뻐. 제가 정상을 갔다 온 것만 찍을게요.
네.
정상 안 간 곳도 있어가지고 일단 검은 오름은 갔다 왔어요.
아, 검은 오름. 음.
여기는 예약을 해야 갔다 오는 곳이니까.
네.
그 다음에 제가 또 제일 자주 가는 새별오름, 요 수월봉 갔다 왔고요. 또 나 어디 갔더라? 나 되게 또 한 군데 갔는데 어디? 나 이거밖에 안 갔다 왔어?
어, 설마요?
<laughs> 아, 잠깐만요. 제가 사실 다녀온 데가 몇 군데가 안 돼요. <laughs> 이제 많이 찍을 거예요.
진짜?
산굼부리?
산굼부리 있어요. 산굼부리. 다행이다. 다행이야. 산굼부리 있고 따라비 오름 갔었어요. 작년 가을에.
아, 네. 사라비오르.
요 정도 갔나 봅니다.
네.
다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군데 갔습니다. 아, 네. 사실 여기 지금 오름이 원래 훨씬 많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 중에 선정을 하신 기준은 이 지도에 어떤 기준으로 선정하신 거예요?
일단은 이거는 초보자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
오름을 처음 제주도에서 오를 때 초보자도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오름. 그래서 탐방로가 어느 정도 잘 정비되어 있고 정상에 올라갔을 때 뭔가 보람을 느낄 수 있는 view가 정말 아름답게 펼쳐진다든지 아름답고 예쁜 곳들만 추려서 이곳에 담았습니다.
아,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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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네.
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제주도의 오름을 좀 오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부터 먼저 이제 싹 둘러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 네. 네, 네.
기존의 오름오름 책이랑 개정판이랑 어떤 차이들이 있어요? 어떤 내용이 더 들어갔는지.
일단은 이게 트레킹 가이드북이잖아요.
네.
그런데 이 가이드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탐방로가 정확해야 되잖아요.
네.
내가 여기 갔는데 탐방로가 바뀌어 있어. 그러면 내가 여기 가서 헤맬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가장 최신 정보로 업데이트 됐다는 거. 그래서 제일 제가 봤을 때 가장 많이 바뀐 곳이 거슨세미 오름?
네. 네. 아, 거슨세미 오름.
네네네. 거슨세미 같은 경우는 그죠?
아.
처음에 제가 이 지도를 그렸을 때 여기 둘레길이 없었어요.
네. 네, 네.
근데 지금은 이 거슨세미 오름에 왜 비자림도 지난번에 나무 배지인데 거기도 이제 새롭게 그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 둘레길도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새로 탐방로가 개설되거나 바뀐 곳들, 이런 곳들을 자세하게 다시 다뤘고, 그 다음에 이제 how to go, 어떻게 찾아갈 것인지, 그리고 버스 정보도 사실 제가 작년에 이게 출간됐을 때만 해도 버스가 멈추지 않는 오름들이 꽤 많았었거든요.
오. 예, 예. 아. 네. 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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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올해 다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새롭게 버스 정류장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.
네.
기존의 그 오름오름 트레킹 맵과 오름오름에 나온 그 오름은 더 추가한 건 없지만 그 오름들의 가장 최신 정보가 업데이트된.
네.
근데 또 제가 이렇게 책이 출간되고 나서 그 한 달 사이에 또 바뀐 곳이 또 생길 수도 있겠죠.
네. 네. 또 생길 수도 있겠지 사실. 예, 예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어쨌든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기 위해서는 노력을 하셨다는 거죠.
네, 네.
아, 지금 계절이 하여튼 오름을 다니기가 너무 좋은 계절이라 지금 이 개정판 소식 알려드리고 지도 알려드리고 저도 올 가을에 몇 군데 지금 더 갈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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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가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곳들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그 기회가 되시면 제주도에 어쨌든 오면 한번 오름도 다녀보시고 하면 이 계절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의 목표는 어쨌든 달성을 했다.
네, 목표 달성 축하드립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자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됐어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안녕.
촬영이 끝난 이후에 작가님께서 저한테 또 놀라운 소식을 하나 전해주셨어요. 여기 뒤에 보면 오름오름 트레킹 맵 마지막 페이지에 에필로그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 가지 소감 남기시면서 마지막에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. 여기에 보니까 쥬리에뜨님이라고 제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저 진짜 이거 상상도 못했거든요. 제 이름을 여기에 넣어주셨다고 마지막에 제가 카페 나올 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. 너무 감동이고 너무 감사했어요. 제가 작가님께 그렇게 큰 도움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저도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 굉장히 감격이었습니다. 감사드리고 또 이 내용이 여기가 좋아서 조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요. 실제로 작가님이 좀 우려하는 부분들, 오름오름 개정판을 내면서 이 책이 오름을 훼손하는 데 일조하지 않을까 염려가 컸지만 인기 있는 오름 몇 곳을 제외한 대부분의 오름은 아직도 혼자 찾기 무서울 만큼 한적해서 보다 많은 이들이 오름의 참모습을 발견하고 사랑해 주길 바라는 염원으로 작업을 마무리했다. 실제로 오름을 소개할 때마다 오름이 많이 훼손될까 봐 걱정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. 오름 방문하시는 분들이 오름을 보존 잘 하면서 환경을 지키면서 그 아름다운 풍경들 다 같이 즐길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쓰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